레오노르 개 잘한다, 진짜.
와!
아, 뭐해? 토야! 아, 진짜! 아! 아,
이거 360도 터닝샷 간다. 보십시오.
또 보여주나? 빙그르? <laughs>
어, 맞았어, 맞았어.
히히히히. 엉덩이 빨랑빨랑. 아! 아! 미친 국링이었으면 이거 계속 얼려있는데. 어? 루이스? 히히.
개꿀.
할아버지! 얘는 잡아야 돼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우악. 홀리 씨! 아! 내가 이럴 줄 알았다.
어떻게 보여?
아니, 내가 꿈속에서 내가 핵을 이딴 식으로 맞을 거라 꿈을 꾼 적이 있었어.
자각몽이었고요.
미쳤다, 진짜.
어, 나이스.
뒤에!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망군 뒤에!
어, 나이스, 공캔 너무 좋아.
내가 누군데?
오, 티모시, 티모시,
알게 모르게 빡대다.
내가 누군데?
티모시, 티모시, 그렇죠, 티모시.
내가 누군데? 내가 누구야? 내가 누군데?
어, 누굴 때려야 돼? 너무 많아. 대체 누굴 때려야 돼?
뷔페로 골라 때려! 찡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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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됐다.
나이스. 작전 성공. <laughs>
비겁하다, 비겁해. 야비하다, 야비해.
이게 바로, 어, 뭐야.
오메?
오메. 쟤네도 작전 중이었네. 빨리 벌떡, 빨리 벌떡.
헐떡, 헐떡.
벌떡, 벌떡. Listen to my heart beat you.
<laughs> Listen to my heart beat to you. 와, 뭔 내기야.
죽었어요. 어, 렉 진짜 심하다, 얘.
그니까요.
어, 이거?
미친.
그들만의 리그 하는데?
아, 아,
나도 춤출 거야.
몇 시야?
어, 어.
11시 40분?
<laughs> 비켜! 왜요? 왜요? 뭔인데? 누가 책상 부쉈어?
망고님이 빨리 한 판 더 하재요. 한 판 더 할게.
괜찮으세요?
아싸, 한 판 더 할게.
소비 괜찮으세요?
탱커 개 싫어. 진짜 에바랑 레베카랑 개 싫어. 아니야, 이거 느낌 왔어.
아이고, 오늘은 <laughs> 느낌 났어요?
이 판 이겼어, 우리.
근데 그거 맞긴 해요.
갑자기, 뭐야, 갑자기
저 별똥별 3발 충전돼 있어요.
어.
저분 갑자기 정신이 나갔나봐. 나 무서워, 갑자기.
잘 보세요. 호자 지금 안 죽거든요? 바로 딱 때릴 만큼 때리고, 그렇지.
나 지금 굉장히 성빈님이 무섭거든? 저거 전에 나 보는 것 같아. 내가 미치면 저렇게 되는 걸까? 사람들은 얼마나 무서웠을까?
<laughs> 야, 이거 호자를 살렸네? 이건 질 수가 없다, 우리가.
누가 기권했는데요?
아니야.
<laughs> 왜?
절대 기권 못해. 절대 기권 못해.
왜요?
무조건 이겨.
무조건.
절대 기권 못해, 이 판.
아따따따, 아따따따, 아따따따.
아, 아, 아.
사랑. 아, 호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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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자야.
혼돈이다. 혼돈이야. 호자 지금 바빠요. 히히. 괜찮으세요? <laughs> 까마구가 있니마. 와, 이걸 죽이네, 야. 야, 이거 울면서 사람 죽이네, 야.
이러면 모르는데?
이거 Y 눌러요, 말아요?
말아요.
말아요?
예. 성빈님이 잘 버티고 있어요. 아니야, 킹만 해, 이거.
뭘 킹만 해요!
이제 눌러요. <laughs>
뽀뽀뽀뽀용.
안 돼!
와, 뉴비 납치한다, 이 새끼. 고맙습니다. 벗어주고. <laughs> 우와!
봤어요! 와!
<laughs>
그래도 4인궁 넣었다.
컸어요.
히히.
맞아. 개 멋있었어요. 제가 뒤에서 봤거든요?
네.
진짜 멋있었어요.
이제 게임 그만하죠.
<laughs> 아, 무슨 소리야.
다 했어요?
다른 명장면 만들러 가야지.
맞다.
당신 그 정도뿐이야?
나이스. 나이스.
알아 달려! 아닙니다. 영태는 데시벨을 못 올리는 사람.
데시벨 좀 올려줘요.
영태는
12만인 사람. 근데
뭐해? 이 양아치들 뭐해?
양아치들. 골목상. 어? 영태는 10, 데시벨 10 이상인 사람. <laughs> 영태는 데시벨 10 이상인 사람. 준칭도 데시벨 10 이상인 사람.
나도 되나?
킹쭈다. 아! 아! 말도 안 돼. 다들 저기서 Y존에서 놀고 있는데 나만 죽었어? 사이언스다 진짜. 말도 안 돼. 던진 건 라이언이랑 제 킬인데 어떻게 나만 죽어? <laughs> 우리 탱커들 좀 말려봐요.
나도 건물에 물 뿌리고 싶은데.
안 돼요.
뿌리게 해줘.
에바한테 잡혀가요. 안 돼! 그쪽으로 가면 안 됐는데!
<laughs> 나 죽었네?
안 돼! <laughs> 왜 그쪽으로 간 거예요?
<laughs> 아, 모른 척. 아, 모른 척 해줘.
뭘 모른 척 해줘!
아, 지나갈 수 있을 줄 알았지.
응? 지금 영태님 말 없는 거 봐. 한타 할 때만 말 없어.
<laughs> 집중하고 있잖아요. 조용히 해요.
저 바빠요.
뒤에! 뒤에! 뒤에 레오노르! 뒤에! 뒤에 레오노르 그랬잖아요!
왜 이제 말해줘!
네, 계속 뒤에 레오노르라 그랬죠.
못 견뎠어, 클레오.
미친, 어떡해. 나 도망갈래.
놀라워요.
나 도망갈래. 하지마.
아니, 왜?
아, 하지마.
제가 도와드릴게요. <laughs> 얘도 한다.
와!
아, 물고 캔당했어. 아, 웃다가, 아, 뭐하는 이거, 제키엘.
<laughs> 어? 샬하.
아, 제카.
무친, 무친! 일어나, 무친! 아! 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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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살면 돼! 나만 아니면 돼! <laughs>
역시 드랙.
드렉슬러 새끼.
전지적 드랙 마인드.
아, 미친.
와!
아, 미안해, 미쳤어, 미안해, 미쳤어.
미, 미, 미!
미.
미미.
따당당당당당. 따다당.
피칭.
두 명 죽였고,
오, 뭐야.
와, 전망, 전망!
세 명이네?
미친.
전망, 전망!
네 명 죽였고,
제노? 빨리 루시 찾아.
불씨, 뭐 살려주자.
루시 저 있네요.
저 있다. 아, 안 돼.
진심을 다하지 않아도 괜찮아. 야, 당장 달려와, 당장 달려와. 나다다다, 나다다다.
여기에요. 나이스!
야, 미공식 제노.
해치웠나?
역시 밈이다. 우리 원딜 캐럴밖에 없어요. 캐럴 보여줄 때야!
나이스!
미쳤다!
와, 트리플!
미쳤다, 에바. 트리플 킬, 야.
아, 나 지금 소름 돋아가지고 말을 못하겠어.
그니까요. 와. 용태님 진짜, 와, 하드 캐리.
진짜 잘하신다.
응.
아니, 아니에요. 뽀록이, 개뽀록이.
반대로.
빠트로, 가리.
링가링, 링, 가링, 가링, 가링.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집이 깨끗해졌어요.
어?
그러고 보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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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지?
집이 깨끗해졌어요.
어?